요가하고 올게요. 진짜 출근할게요. 출근하고 있어요.
이거는 별 맛은 없다.
음. 유부우동은 어디나 맛이 좀 다 비슷한 것 같다.
응, 똑같다, 내랑.
어.
국물이 똑같다. 국물 똑같고 유부 똑같고.
음.
그러니까 너무 멀리 떨어져 가면 안 된다. 가까이 해야 빨리 부르면 빨리 가지.
음.
그렇게 된 사람은 어떻게 하셨을까?
음.
하고 갈수록 궁금하다.
아, 잘 해놨네.
오! 오, 괜찮네, 여기도.
근데 사천보다는 안 높은 것 같은데?
그래, 안 녹네.
어.
사천이 바다가 더 높았잖아. 우리가
그래.
근데 4천 한 번 멈췄잖아, 거기서.
엄청 높이 올라가지고 산에서.
어.
사래, 사래.
그게 얼마나 무서웠냐.
근데 여기도 뭐 밤에 보면 저런데 마을에 불빛이 저 다리가.
어. 너무 높다.
저거 섞이는 게 뭐가 무서워.
오, 무서워.
잡자, 잡자.
오, 무서워.
뭐 잡는다고 뭐 수가 있노, 이게.
아, 그래도 너무 높다, 이거, 인간적으로.
오, 무서워. 오, 오, 겨우 정점을 지났다.
오, 내려간다.
밤에 불빛은 야경은 아름답겠네.
어, 그니까.
꾸중하다 이가. 그냥 꾸중물이 돼가지고 안에 바다가 이 밑에가 잘 안 보이는데 삼척에는 완전히 옥색깔이었잖아.
어, 좀 꼬종물. 그치. 어, 근데 뒤로 보니까 또 다르다, 되게 느낌이.
응. 완전히 초록, 삼척에는 완전히 초록빛 바다가 진짜 초록빛 바닷물에 그 진짜 옥색깔 들은 것처럼 새파랬다 이가.
어.
그래가지고 거라고 이래가지고 유튜브도.
오만할 때는 네가 잘한다, 이거. 그게 허리만.
여기 오늘 저기 스케줄은 <clears throat> 여기 왔다가 저래 가면 뭐 끝이가.
다른 거 예술랜드도 가보고 싶긴 한데.
여기 춥다 또 춥다. 예술인데 그뭐 작품 같은 게 해놨는가 봐, 미술 작품.
어, 응. 밖에.
그럼
잘 굴러가는데?
아니 갈때는 가자 언덕에 굴러고 있잖아 아저씨가 언덕에.
어. 아, 괜찮다. 지금은 괜찮다.
여기도 있네 낚시배 그럼.
아.
아휴.
미역국 쏟아 미역국 맛인데? 어? 미역국 봐봐. 완전 쏟아 미역국 맛인데?
돌아오시.
아, 참, 그
저거 좀 봐요. 완전 못생긴 케이크가 살아나고 있잖아요. 이야, 이거 극적인 반전인데?
저 드라마가 은근 재밌더라고.
뭔 드라마?
저거 두 번째 남편이란 드라마인데.
응, 원래 드라마 좋아하잖아.
근데 나도 보는 게 있고 안 보는 게 있거든. 근데 저거 재밌더라고.
얘가 밖으로 뭐.
저기 고기 캐잖아.
이야. 저봐, 저봐. 응.
밥 달라고 이러는 것 같은데?
사람들이 여기를 그래서 밥을 많이 주는가 봐, 여기가.
응.
어.
그래서 온다, 이거. 요 자리가.
우와, 맞나?
밥 먹는.
잉어먹이 들고 잉어먹이 주러 가고 있어요. 근데?
저기, 저기.
조금씩 줘봐, 조금씩.
오나, 아빠, 조금만.
조금씩 계속 주지 말고 많이 주지 말고.
어, 온다. 저기도 계속 오는데?
저봐, 입 벌리고 난리다, 먹으려고.
어,
우리 사진 찍어.
저쪽에서 오겠다. 가만히 있어.
어.
조금씩 줘봐.
응.
오, 많이 온다. 와, 대박.
이거 그냥 주고,
어.
양식이 이제 고기 주고 밥 주고 이제 가다 놓고 밥 주고 주는 게.
그거는, 요거 먹으면 너만 냄비하고 구워 먹으면 됩니다.
아, 진짜.
너무 오겠다. 하나만 더 샀으면.
이봐라.
아, 얘 한꺼번에 다 주면 안 된다니까.
이거 냈네.
조금씩 줘야.
됐다, 다음에, 다음에.
아껴서 줘야 된다.
아, 줘야 된다, 이거야.
그래.
<laughs>
에.
천천히 오는 거 보게. 밥도 많이 줘야 되겠다, 얘네들은.
어.
다음에 더 사왔다.
뭐 됐다, 그냥.
아빠, 완전 난리 나. 오, 오, 대박.
와.
어, 좀 징그럽다, 근데. 오, 오,
야, 올라타 난리 있어.
와.
돼지다.
아유.
야, 나무들이 희한하네.
근데 이것도 다 모양 예쁘게 해서 동글동글하게 잘라놨네.
그렇지. 어렸을 때부터 동글동글하게 저렇게 키웠지, 잘라내삐고.
그치. 어,
많이 났었지, 지난 다 났었지, 이제.
어, 다 났다.
어, 많이 나섰네.
아, 소나무를 갖다가 위에를 탁 잘라버리고 옆으로 길게 나가게 이렇게 만들었나 보네.
어, 그것도 신기하다.
야, 진짜다.
바람이 안 들어가서 저기.
시원해.
어, 이쁘다.
아,
내려서 볼 수가 없으니까.
어. 그래, 한 바퀴 돌면 끝이다, 이거.
맞아.
여기 거기네. 그게, 그 순간에 우리 갔던 데 그 옆에 피던 건가 봐. 이 보면 이제 아까 그 옆에 이거 보면 이렇게 피는 거지.
칠면초. 아, 영화 포스터. 치과 의원.
이거 옛날 요 동네 마을인가? 이걸 계속 이걸 바꿔가지고 하겠지.
어. 옷 입기 귀찮을 거라 봐.
이제 드라마 또 다른 거 드라마 할 때는 똑같은 거 나온 게 그러니까.
어.
아, 사진가네, 사진.
응, 다 사진 찍어. 송년.
이거 당연히 말고 가격길 아이가.
고소한 냄새가 참기름 냄새 나.
음,
계란도 참기름 냄새가 나.
이거 한다 이거.
아, 원래 다른 집에는 가면 요새 전라도 이런 거 안 주거든.
응. 아, 없지. 그리고 계란도 안 주잖아.
왜냐하면 이런 거 먹고 나면 배가 부르니까 고기를 많이 안 먹는다 이가.
어, 그렇지.
그래서 이거 많이 안 주는데 여기는 계란도 주고 이거 육계란인가 뭐 고기국인가 이것도 지금 많이 먹는데.
그래, 계란도 주고. 응.
다른 데는 이런 거 다 준다 이거.
아, 이거는 혼자 먹는 거다.
어?
1인분 다?
3인분.
아니 뭐 자기 혼자 먹겠다고.
3인분. 배고플 때 와서.
너무 그러면 며칠 끓였다 그러나.
떡국 안 하고, 그냥 약을 하잖아.
응.
응,
떡국 안 하고 기름기도 그냥 안 하고 이거.
응,
달도 안 하고.
우리 그전엔 다 타버리잖아.
음,
달도 안 하고,
물것이 많이 들어가고 다 타버리고.
음.
달도 안 하고, 그다음에 뭐라노, 다 묵기가.
그치.
근데 그제
음,
맛있네. 뭘 안 넣어도 맛있네.
맛있다. 어, 아무것도 안 넣어도 되겠는데?
이것도 안 넣어도 맛있네.
음,
그래도 조금만 넣을까?
세상 먹지 마라.
조금만
음.